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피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여기 포켓몬고 배틀리그를 해볼 건데요. 5판을 할 겁니다. 자다 일어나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. 그러면은 슈퍼리그 한번 해볼게요. 제 덱은 아까 보셨다시피 루카리오, 라이츄, 무장조 이렇게입니다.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 초반엔. 에레 기블? 데미지는 내가 더 세군. 엑설. 실드를 쳐줍니다. 방어 떨어졌죠? 나는 공격이 크게 올라가는데 너는 방어가 떨어졌으니 2배. 예스! 라티아스를 쓴다가 라티아스 누구 쓰지? <coughs> 한 번 더 씁니다. 이제 제 방어 없죠? 아, 실드 있구나. 제발 쟤까지만. 아오, 그로 번지 못했다. 라이츄로 마무리. 실드. 오케이. 마무리. 라티아스. 아니, 엔테이구나. 망했다. 맞아, 엔테이면 라이츄 죽으면 끝나는데 이거. 마지막 무장자여가지고 상성이 불꽃이란 말이야. 여기서 끝내야 돼. 무조건. 끝나겠네. <laughs> 좋았어. 파세! 엔테이쯤이야 라이츄로 끝내줘. 이렇게 해서 한 판 이겼습니다. 바로 다음 판 계속해서 대전. 완벽해주. 두 번째 판도 승리. 날 이기려고 감히.
풀무기 7 끝. Easy 하죠? Very very easy. 죠? 그렇지. 보상 받고 끝낼게요. 베르모네 기능머신 스페셜. 짠. 아, 참. 아, 참 안 잡혀? 내가 소중한 은파인 주지. 아, 원래 이런 녀석들 잘 안 잡힌단 말이에요. 짜증나게. 신난다. 아참을 잡았다. 개체값 좋아라. 604잖아. 좋잖아. 좋지, 좋지, 좋지. 별로네. 내 기준. 랭크 여자 접수. 랭크 3 됐죠 벌써? 됐어. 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꾹꾹. 안녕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